반갑습니다. 오늘도 상당히 괜찮은 다가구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다가구 주택으로 건물도 정말 신경 써서 눈에 잘 띄게 지은 티가 나는 건물이었습니다. 현장에 직접 가서 주변 시세와 임대료를 충분히 조사해 보았는데요. 우리 물건 감정가 십오억에서 최저가 십억으로 낙찰을 받는다면 바로 오억의 시세 차익을 벌고 시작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오늘 물건이 정말 괜찮다고 보는 이유로는 먼저 우리 물건 주변에 일단 시청이 위치하고 있고요. 또 인근으로 공단까지 위치하고 있어서 직장인들의 수요가 꾸준하게 있어 보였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 다가구 건물들은 구축인데 반면 우리 물건 이천십구 년식으로 신축 컨디션이고요. 아, 세 번째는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일 점 오 룸과 투 룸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 아, 더욱더 괜찮아 보였습니다. 총 열세 개 호실에 월 육백만 원의 임대 수익이 가능한 물건으로 현장 임장 다녀온 내용 설명드리고 마지막에는 수익률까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 입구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운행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건물 내부는 타일 마감으로 깔끔한 편이며 건물의 폭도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이 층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층은 일 점 오 룸이 세 개의 호실, 그리고 투 룸이 두 개의 호실, 총 다섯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층 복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깔끔해 보이긴 하지만, 어, 일부에 타일 깨진 곳이 보여서 이 부분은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해당 지역은 대학생보다는 직장인들의 수요가 많은 곳으로, 어, 원룸보다는 일 점 오 룸이나 투룸의 수요가 상당히 많고요. 우리 물건 역시도 대부분 일 점 오 룸이나 투룸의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어, 임차를 맞추는데도 더욱더 좋아 보입니다. 어, 삼 층입니다. 삼 층 역시도 일 점 오 룸 세 개 호실, 투룸 두 개 호실, 총 다섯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삼 층 복도 역시도 타일 깨짐 현상이 있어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타일 수리는 크게 어렵지 않아 보이고요. 그리고 누수나 결로도 보이지 않는 내부 컨디션은 거의 신축과 같은 컨디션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사 층입니다. 사 층은 일 점 오 룸 두 개 호실과 주인 세대 총 세 개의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 층 복도 역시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각 층별 엘리베이터 옆 타일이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마지막 옥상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옥상 보시면 이렇게 방수 작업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낙찰을 받더라도 옥상은 크게 수리 비용은 들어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아, 그럼 물건 정보 확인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만 사백삼십육 번 경남 진주시 아, 모동로 육십사 번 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종별 다가구 원룸이고요. 아, 토지 면적이 약 백이십 평으로 아, 상당히 좀 넓은 편입니다. 아, 그리고 건물 역시도 거의 이백 평이나 되는 백구십팔 평으로 주변의 다른 다가구 건물들과 비교해 보더라도 상당히 눈에 잘 들어오는 상당히 규모가 큰 건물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건물의 감정가는 십오억 팔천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육십사 퍼센트 금액 십억 천백만 원에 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날 진주지원에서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아, 제가 주변 시세를 좀 알아봤는데요. 어, 현재 감정가는 주변 시세에 준하는 가격대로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월세 시세라든지 임차 수요까지 확인했을 때 수요도 상당했었고요. 월 육백만 원대의 임대 수익도 가능해 보였습니다. 아, 뒤에 가서 이런 부분 수익률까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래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토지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토지의 감정가는 육억 칠천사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요. 아, 건물은 사 층 건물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변에 있는 다른 원룸 건물들과 비교해 보더라도 신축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건 일 점 오 룸과 이 룸, 쓰리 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총 열세 개의 호실로 건물의 감정가는 약 구억 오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다음은 각 층별, 어, 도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물건 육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다가구 원룸 건물입니다. 일 층의 총 주차 대수는 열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여기에 일 층 출입구, 엘리베이터와 계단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 층 도면입니다. 오늘 물건 이 층과 삼 층 내부 구조 동일하고요. 삼 층 물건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계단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 삼 층에는 총 다섯 개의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삼백사 호, 삼백오 호. 아, 총 다섯 개의 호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 삼백일, 이, 삼 호가 방 하나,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진, 아, 미니 투룸, 그리고 삼백사 호, 삼백오 호는 방 두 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진 투룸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 사 층 도면도 살펴보겠습니다. 아, 여기 계단실과 엘리베이터가 위치하고 있고요. 어, 사백일, 사백이 호는 미니 투룸, 그리고 사백삼 호는 아, 주인세대 쓰리룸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백일 호, 사백이 호는 거실 및 주방, 화장실, 방 하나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마지막 사백삼 호는 거실 및 주방, 그리고 방 두 개와 안방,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 그리고 마지막 공용 화장실로 이루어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다음 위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경남 진주시 상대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물건지에서 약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진주시청이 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아래로는 진주 상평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직장인들의 수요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어, 위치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물건지 옆에 남강 옆으로는 경상대학교 칠암 캠퍼스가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로는, 어, 경상국립대학교 병원, 그리고, 어, 진주 터미널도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 물건 주변으로, 어, 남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진주 공고, 그리고 인근에 진주시립 연암도서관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 진주시청 옆으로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도 상당히 잘 갖춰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우리 물건 주변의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 물건 토지가 백이십일 평, 연면적 백구십구 평, 아, 이천십구 년식으로 거의 준신축급 다가구 건물입니다. 우리 물건 현재 최저가는 약 십억 정도 금액이고요. 물건 바로 옆에 보시면, 아, 다가구 물건이 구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 토지가 칠십칠 평, 건물 백사십오 평의 면적으로 우리 물건보다 토지가 약 사십 평 이상 작고요. 아, 건물 역시도 약 오십 평 이상, 아, 작습니다. 이 물건이 매매가 구억 사천오백만 원에 십팔 년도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건물을 보시면 이 건물입니다. 어, 건물의, 어, 외부 모습을 보더라도 상당히 규모가 작아 보이는데요. 반면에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 물건이 우리 물건입니다. 이 물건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상당히 규모가 큰 건물이 현재 아, 최저가 십억이고요. 그리고 우리 물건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적으로도 더욱 좋아 보이는 물건으로 두 물건 비교를 해보더라도 상당히 우리 물건 저렴해 보입니다. 또 다른 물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에서 더 아래쪽에 보시면 어, 이 물건이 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매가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물건 토지가 육십일 평, 연면적 백삼십팔 평의 면적으로 이천오 년식 다가구 물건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물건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상당한 연식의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육십 평 정도 작고요. 건물의 연면적도 약 육십 평 작은 이천오 년식 다가구 물건이 매매가 팔억 사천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로드뷰를 보시면 이 물건입니다. 이천오 년식 물건이고요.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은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상당히 연식도 느껴지고요. 어, 입지적으로도 우리 물건의 입지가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이 이십삼 년 십이월에 매매가 팔억 사천. 아, 그리고 우리 물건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위치적으로나 물건의 규모나 연식을 보더라도 우리 물건의 현재 최저가 십억은 주변의 다른 다가구 건물들과 비교해 보더라도 확실히 저렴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다음 월세 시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먼저 원룸 보시면 주변으로도 어, 물건들이 상당히 나와 있는데요. 아, 보증금 이백에 이십사, 보증금 백에 아, 십일만 원도 있습니다. 아, 상당히 보증금의 월세 금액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실제로 이 주변, 이 부근에 다가구 원룸 건물들이 어, 오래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중반대 다가구 건물들이 상당히 많고요. 방 사이즈를 보시더라도 이렇게 원룸형 구조이고요. 상당히 방의 사이즈가 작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백이십일짜리를 보더라도 음, 여기가 방이고요. 여기 조그만 곳이 아, 출입구 앞 이쪽이 주방 공간으로 거의 원룸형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대부분 이런 물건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물건들이 이백에 이십일, 뭐 이백에 이십일, 백에 십일까지도 어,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삼천에 삼십육만 원짜리 일 점 오 룸 물건이 있습니다. 이 물건 역시도 이천십이 년식 물건이고요. 이번에 리모델링을 한 다가구 물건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현관 출입구 앞쪽으로 주방 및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고요. 별도의 방 하나가 이렇게 별도로 있는 분리형 원룸 일 점 오 룸입니다. 그리고 더 아래에 보시더라도 여기 이 물건 역시도 삼천에 월 삼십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모습 역시도 거실 및 주방 공간이 있고요. 별도의 방 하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물건들이 보증금 삼천에 삼십만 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별도의 관리비까지 구만 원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보증금 삼천에 월 사십오만 원의 금액인데요. 우리 물건은 보증금 약 오백만 원 낮추더라도 관리비 포함 보증금 사십만 원 정도의 금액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금액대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물건의 일 점 오 룸의 면적도 약 열 평 정도 되고요. 아, 투룸은 약 스무 평 정도 되는 면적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보증금 오백만 원의 관리비 포함 충분히 월 오십오만 원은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아, 그럼 각 층별 임대 수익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점 오 룸은 아, 관리비 포함 보증금 오백에 월 사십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투룸 역시도 관리비 포함해서 보증금 오백에 월 오십오만 원으로 충분히 임대 세팅 가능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쓰리룸 역시도 보증금 오천만 원이고요. 관리비 포함 육십만 원씩 계산을 했을 때 보증금 합계 월 일억 천에 월 육백만 원의 임대 수익 가능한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럼 예상 임대 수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물건 감정가는 약 십오억 팔천만 원이고요. 현재 최저가는 약 십억 천백만 원의 금액입니다. 아, 예상 입찰가를 육십사 퍼센트 금액인 약 십억 천이백만 원에 입찰을 한다고 예상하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취등록세 및 기타 비용 약 이천이십사만 원, 아, 그리고 대출은 약 육십 퍼센트 금액 육억 원을 대출받고요. 이자는 연으로 사 점 팔 퍼센트씩 계산했을 때 연 이자는 약 이천팔백팔십만 원, 월 이자는 약 이백사십만 원의 이자가 발생이 됩니다. 아, 그래서 예상 낙찰가를 약 십억 천이백만 원으로 가정을 한다면, 어, 대출이 약 육십 퍼센트 금액 육억, 그리고 아, 보증금이 약 일억 천만 원이고요. 실제 투자 금액은 약 삼억 이천이백만 원으로, 그래서 이자를 뺀 아, 월 수익은 약 삼백육십만 원의 월 수익이 나오는 물건으로 수익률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는 다가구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다음 예상 임차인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시면 총 열네 명의 임차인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합계가 무려 팔억 오천칠백만 원이나 되는 금액이고요. 월세는 약 이백십만 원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아, 대부분 전세 아, 세팅으로 되어 있어서 전세금을 돌려받지 아, 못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월세는 거의 등록이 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임차인 모두 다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으로 아, 낙찰자가 인수하는 보증금은 없는 현황입니다. 아, 그리고 다음 건물 등기부 현황 보시면, 어, 이천십구 년에 설정된 십이억 사천팔백만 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아, 오늘 소개하는 경남 진주시 상대동에 위치한, 아, 신축급 다가구 원룸 경매 물건, 아, 현재 감정가 십오억 팔천만 원은 주변 실거래가와 비교했을 때, 아, 거의 시세에 준하는 가격대로 보여지고요. 현재 최저가인 십억 천백만 원은, 아, 주변 시세에 비해서 오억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낙찰을 받는다면 오억 차익을 얻고, 어, 들어갈 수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물건 이천십구 년식 물건으로 주변에 있는 다른 오래된 다가구 건물들과도 상당히 연식의 차이가 있는 물건이고요. 아, 또 하나는 토지 면적이 약 백이십 평, 건물 면적이 약 백구십팔 평의 면적으로 다른 다가구 건물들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방 크기 역시 다른 물건들보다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더욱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우리 물건 연식이 이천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건물의 내외부 상태 아주 양호해 보이고요. 일부 복도에, 어, 타일 깨짐 현상이 있긴 하지만 큰 수리 비용은 들어갈 것 같지 않습니다.
와, 우리 물건 주변으로는 시청이 있고요. 인근의 상평공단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인 수요는 꾸준해 보이고요. 어, 우리 물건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더욱 공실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낙찰 후에 안정적인 상당한 수익의 월 임대료를 받으면서 추후에 십오억대 매각을 한다면 충분히 오억 이상의 시세 차익까지 가능한 물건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 놓치지 마시고 꼭 낙찰 받으시길 바랍니다. 관심 있는 분들 현장 방문해 보시고요. 아, 관심 있거나 낙찰 받아보고자 하신 분들 아, 저희 업체에 의뢰주시면 아, 저희가 권리분석 및 아, 대리 입찰, 낙찰 후 인도 업무까지 아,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아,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